그러면 일단 corruption, corruption은 클리어할 수 있겠어. 한 마리만 더 잡고 갑시다. 갑시다. 배스네. 아, 잠깐만. 여기 눈보라잖아, 지금. 눈보라가 칠 때 가볼 곳이 있지. 가볼 곳이. 여기서 조금 싸우다가 비랑 섞여서 내리네. 아, 여기가 사막이라서 그런가? 낮이잖아. 밤에 나오는데. 그럼 밤에까지 여기에 있어야 한다는 거네요? 그렇다면 이런 물에는 물고기가 없나요? 저 밑에 있군. 어디야? 저쪽, 저쪽. 깊은데. 깊은 곳. 에이, 빈자리가 없어. 빈자리가 없어서 던져버렸어. 버려. 쓸데없는 거. 우리 집에 많아. 별다른 게, 별다른 게 안 잡히는데? 퀘스트를 안 잡아, 안 받아서 그런가? 두 시. 어마? 와우. 말이 끝나자마자 이렇게 미리 물고기를 잡아가지고 꼬마가 얘기하는 대로 갖다 주려고요. 그거 내가 잡아놨어. 줄게. 그러면서 갖다 주려고요.
여러분들은 근데 빨리 뭘, 음, 플랜테라를 잡았다. 그러면 lizard 사원 빨리 가야 되고, 듀크피시론 또 빨리 잡으러 가야 되고, 그러신가요? 혼자 게임 즐길 땐 그렇게 안 하던데, 그쵸? 누가 보지 않으면 끝까지 빨리 엔딩을 봐야 되는 분들이 그렇긴 한데, 저는 되게 즐기면서 하고 싶어요. 천천히. 필요 없는 게 뭐가 있지? 이런 거. 이런 거. 아이고, 괜히 찌만 날릴 뻔했어. 별게 없는데? 응? 이것도 별거 없고. 지역이 별로야. 초반 지역이라 그런가 봐요. 어, 희한한 거 잡혔다. 스킨, 스, 스틱, stinky, sting, 뭐야. Stingfish. 어디다 날리는 거야, 이걸. 일단 가봅시다. 낚시하는 꼬마한테 말을 걸고 나서 다시 가야지. 밤에 나올 것 같으니까. 어, 왁싱 고블린. 고블린이 왁싱을 한다고? 뭔 소리야? 왁싱 고블린이, 어? 너 뭐야? 이거 뭐니? 상위에 떨어진 건가? 아, 그렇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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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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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조합템이야, 조합템. 조합템. 핸드폰 만드는 재료. 조합템. 어, 일단 내가 이건 들고 있단 말이야. 포켓 가이드. 이거 들고 있읍시다, 이렇게. 여기 동그란 거 하나 더 생기면 될 것 같은데. 얘를 여기다가, 얘를 여기다가. 얘는 칼이고.
이렇게 하면 다 들어갈까? 범피쉬 있고, 얘 있고, 얘 없는데? 이렇게. 그리고 정리. 정리. 왜 얘 없지? 미스릴. 미스릴은 이 세계에 없는 건가? 미스릴이 이 세계에 없나 봐요. 아, 맞아. 이 물고기. 이것도 특이한 애였어. 얘는 휘두르는 애인데, 이거 검에 수집해, 수집해 놓읍시다. 검, 뭐, 좀 가짠지 않지만, 수집. 맞아. 얘 꺼내야지. 다시. 어? 나한테 있는 거였어? 책 어디 들어갔어? 이거 아니야. 지팡이, 아니, 이거, 그, 그 창도 어디 들어갔는데? 있는 거였구나. 근데 이거 너무 많은데? 잠깐만요. 얘는 버리는 애가 아니고요. 얘 너무 많잖아. 이거. 이게 제일 낫지 않니? 널 내비두고. 얘도 뭐 별로. 왜 세 개씩이나 있어? 두 개, 세 개씩. 아, 얘는 여기다 두면 안 되고. 내가 어디다 모으는 중이었는데. 어, 이거 어디더라? 다 썼나? 여기다. 그리고 이것도 구십구 개라 내려왔니? 그렇구나. 페이크. 이건 여긴가? 그러네. 이건 뭐냐?
들어갈 데가 없네. 거미줄 빠져. 거미줄이 몇 개야? 이 블링크 얘가 얘잖아. 너무 많구나. 얘 씨앗이 다 떨어졌고. 데스위드. 이게 사망초 아니야. 이거네. 나머지 꽃, 뭐, 씨앗이고. 구십구. 나머지 그냥 팔까요? 얘 어디다 둘까? 이거 스태미너인데. 음식이야. 어디 둘 데가 없어. 그러고 보니 얘 두 개 얻었어. 열 시? 가자. 눈보라친다. 밤에 기다려봐야지. 눈보라가 끝났으면 그냥 마무리할래요. 안 오네? 눈보라 끝났네? 끝이네요. 보름달 아니고. 누가 다리 오른쪽이고 왼쪽일 때 다른 걸 파는 애가 있는데. 이름이 바뀌었지 너. 라비야, 레비야? 레비. 레비? 뭐 줄임말 같죠? 널 너한테 팔래. 이거 가치 없어? 그래도 팔 거야. 에이, 잘못 눌렀네.
자, 내가 요요백을 빼고 있었구나. 음, 방패는 필요할 것 같고. 아, 얘도 필요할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얼마 남지 않은 시간 뭘 하면서 보낼까요? 트로피도 안 주고. 다시 가봅시다. 다시 가봅시다. 지금이 한낮이라고요? 아, 내가 잘못 봤어. 그러니까 이제부터 다음 날로 넘어가서 밤 열두 시다 이런 소리구나. 지옥으로 내려가면 부두 인형을 주겠지. 아, 왜 그래. 아, 그러지 마. 명령어로 돌아갔으면 좋겠다. 이거 뭐야, 블러드문이야? 아, 별로 기분이 안 좋다고. 뭐 금방 가긴 하지만. 다 왔군요. 아, 트로피 좀 찾으려는데 너무 안 줘. 왜 이렇게 안 나와? 어, 헬파이어 또 줬네. 저 활 쏘는 애는 제거해야 돼. 귀찮아. 화살집을 제거했던가? 내가 정말 몇 번 싸웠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인형을 주든지 뭔가 신박한 걸 내놔. 잘했어. 잔챙이만 나오네. 푸드 인형 좀요. 푸드 인형도 안 주고. 아, 목에다가 얼음 수건을 감고 있는데 두통 생길 것 같아. 아휴, 목이 얼어버릴 것 같아요. 녹화하는 데가 에어컨이 없어가지고. 푸드 인형을 안 줄 것 같은데요? 어머나. 나 그거 안 했니? 안 하고 있구나. 조심해. 아, 오늘 트로피 모았으면 좋았을 텐데. 딱 트로피로 제목을 쓰려고 그랬는데. 푸드 인형, 제발. 큰일이네. 그냥 집에 가야겠는데요? 얘네가 안 주네. 갑시다. 아, 플랜테라를 잡았으니까. 이건 지옥에다 걸어야 되는데. 이거 콜렉트니까 여기다 걸읍시다.
정 안 되면 트로피는 나중에 모으고 그냥 진도를 나가는 거죠 뭐. 하루가 지났나? 낚시. 낚시 소년. 아, 책상에 손도 끈적거리고. 어? Hungerfish. Cave 동굴에 있다고? 근데 난 그런 물고기를 본 적이 없는데. 낚시 같은데 이거. 아무튼 여기까지 마무리할까요? 다음에 봐요.